찌니 토이 토이 토이. 응, 구독해줘요.
아빠가 서진이랑 재밌게 놀라고 풍선 엄청 많이 사왔다? 봐봐.
우와.
엄청 많이 사왔지? 이거는 야광풍선이야, 야광풍선.
우와.
우와. 우리 이거 다 불어보자. 서진아, 이거, 이거 무슨 색이야, 이거?
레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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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,
나, 나는 이걸로 불러.
서진아, 이거, 이거는 무슨 색이야?
오렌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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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range,
응?
서진아, 이번에 이거 무슨 색이야?
노란색.
노란색. 노란색은 영어로 뭐예요?
옐로우. 아빠 이걸로 불어.
이
yellow, green, blue,
Oh no!
나 놀랐어. 나 놀랐잖아.
어, 미안해.
I'm sorry.
아빠가 크게 불러다가, 크게 불러다가 터졌네.
화이트 해서 이거, 이거 뭘.
white,
짜잔! 와, 엄청 많지? 이거 불 끄면은 막 반짝반짝한다.
응. 우와.
우와! <laughs> 놀아보자! 놀아보자! 와우! 야호!
우와, 여기 엄청 많다. 우와, 여기 뭐가 엄청 많아.
red,
카메라, 얍!
orange,
전해야죠.
yellow,
카메라, 얍!
전해야죠. 우와.
pink.
전해야죠. 우와.